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25회차 프로토 축구 배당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7번 아제르바이잔 세르비아 경기입니다. 9.80, 4.40, 1.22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 세르비아가 1.2 쌍수를 받았어요. 쌍수를 받았는데 이 경기는 무승부하고 햄무 이렇게 둘 중에 하나 골라가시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보시면은 315, 325 배당 접점이 이렇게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양방 역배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 또는 햄무 이렇게 양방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4 배당, 3.25 배당 뭘로 가도 이득을 볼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언오바는 언더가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 70번 키프로스 대 슬로베니아 경기입니다. 지금 520, 345, 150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슬로베니아가 일단 1.5 구간대 275 핸승 배당을 받았어요. 핸승 배당을 받았고 지금 보시면은 무배당이 345 무배당을 받은 것으로 보아서 이 경기 저는 처음으로 역배 가능성, 홈 역배 가능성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가 되겠고요. 예상 스코어는 1대 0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73번 사우디 대 팔레스타인 경기입니다. 1.24 대 4.5 810 배당을 받았고요. 188 핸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반승, 1핸디승, 2.5 언오바는 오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3대 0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76번 웨일즈 대 체코 경기입니다. 280, 300, 218 배당을 받았고요. 핸디 배당 147, 375, 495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 보시면은 무하고 햄무의 접점이거든요. 핸승 배당은 너무 높죠. 계산해봐도. 그래서 딱 이렇게 보이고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 이 경기는 218, 300 무승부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요. 조금 더. 그래서 이 경기는 1대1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 0대1. 그래서 요 경기도 무승부와 햄무 그리고 언더는 자동으로 언더가 되겠고요. 요렇게 무승부하고 햄무 이렇게 두 가지 양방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조건 구매 영상 올린 거 보시고 그렇게 조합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뭘로 가도 두 가지 양방 가시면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경기 79번 벨기에 대 벨라루스 경기입니다. 일단 2마엔 핸디캡이 2마엔이 주어졌어요. 2마엔 1.5 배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3.5 언오바를 봤을 때는 오버가 아니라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언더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스코어는 3대 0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5 핸디는 좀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 이 경기는 벨기에 일반승, 2 핸디승, 3.5 핸디패, 3.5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83번 몬테네그로 대 노르웨이 경기입니다. 일단 노르웨이가 1.64, 330, 330 배당을 받았어요. 이 경기도 똑같죠. 무승부 또는 햄무라는 거예요. 이 경기는 162, 188 언더 배당이죠. 이거는 100% 공짜입니다. 100%, 100%. 이건 제가 100% 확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가능성 굉장히 높고요. 1대1이냐 아니면은 0대1이냐 이 차이일 것 같아요. 보시면은 <clears throat> 330, 330 똑같이 받았죠. 근데 164하고 189 핸디 프렘 배당이 조금 더 높아요. 이 경우에는 기본 배당이 조금 더 낮은 노르웨이 일반승 보여지고요. 노르웨이 일반승 햄무 언더 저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좀 보험을 치실 분들은 이렇게 양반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언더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86번 터키 대 라트비아 경기입니다. 터키 지난 영상에서도 두 번이나 이렇게 역배를 받고 이기는 그런 기염을 토했습니다. 터키가 좀 고춧가루를 잘 뿌리는 팀으로 터키하고 헝가리 제가 두 국가가 그런 나라라고 말씀을 일전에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경기 일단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일단 2핸디승 마이너스 2 핸디승까지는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3.5 핸디 보시면은 요걸 보셔야 되는데 169, 179 일단 언더 배당이에요. 3.5. 그러니까 3.5 핸승은 안 들어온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1.24 이렇게 보여지고요. 3.5니까 이 경기는 3대 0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쩌면 요게 이제 언오버가 약간 함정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이 경기들도 갖고 가시는 분들은 요렇게 왜냐면 이 배당을 기본 배당으로 보셔야 돼요. 요렇게 핸디 배당 높고 기본 배당 낮을 때는 핸디 배당 자체를 기본 배당으로 놓고 보시되 1.77이랑 390. 그래서 저는 2대1 정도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터키의 일반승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핸디를 줬다라는 것 자체가 언오버 3.5 언더기 때문에 3골이 나와야 되는데 3대 0이냐 핸승이냐 아니면 2대 1이냐 뭐 햄무냐 이런 차이가 2대 1이면은 햄무가 아니겠죠. 2대 1, 2대 1이면 여기 마이너스 2점이고 그러면 핸디 패가 되겠죠. 예. 그래서 요 경기는 요렇게 양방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죠. 2대 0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죠. 2대 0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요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가능하시면 이렇게 터키가 그런 팀이에요. 그런 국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3.5 언더만 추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90번 슬로바키아 대 러시아 경기입니다. 일단 요 경기도 나왔죠. 지금 보시면은 러시아 일반승 보시면 핸디 배당이 똑같죠. 똑같고 햄무 배당도, 무승부 배당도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핸승보다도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햄무가 좀 더 근접해 보이고 1.5 언더는 보너스 개념으로 갖고 가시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93번 코스타리카 대 멕시코 A매치 경기입니다. 원정에서 1.5 A매치에서는 사고 배당이 없었죠. 지난 회차에서 1.5 받고 네덜란드가 졌고요. 그리고 1.5 받고 포르투갈이 비긴 경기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1-1-1 배당이고요. 지금 일단은 1.5 구간인데 사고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핸승 0대2 또는 1대1 무승부도 가능한 이런 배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상대 전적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립에서 열리는 경기고요. 멕시코가 뭐 코스타리카 상대로 월등히 앞서거나 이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치러진 A매치에서 웨일즈 역배가 터졌고요. 멕시코 지난 경기 배당 1.71 배당을 받았고 역배가 터졌습니다.
역배가 터졌고 1.5 배당, 이 경기는 일단은 165, 184 오바. 이 경기 다시 보면은 오바가 예상이 되고요. 1대 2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 멕시코 승, 햄무, 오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승, 햄무, 오바 예상 스코어는 1대 2입니다. 다음 경기 132번 A매치입니다. 스웨덴 대 에스토니아 경기입니다. 일단 지금 벌써부터 뭐 2핸디승, 3.5 핸디승 많이 빠지고 있어요. 많이 빠지고 있는데 지금 뭐 스웨덴이 그 정도의 경기력이 뭐 좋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지금 홈에서 1대 0으로 월드컵 유럽 예선을 치렀고요. 그리고 코소보 상대로 원정에서 3대 0 핸승을 한 바가 있고요. 지금 체코하고 벨라루스한테 지금 2연패 중입니다. 2대 6, 2대 4. 그래도 뭐 두 골씩은 꾸준히 넣고 있네요. 에스토니아 다음 경기가 예정돼 있지 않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 핸디승 이거는 너무 무리가 있지 않나 싶어요. 저는 이 경기 일반승은 들어오되 이 핸디는 무승부 2대 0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스웨덴의 일반승 2 핸디 무 3.5 핸디패 언더 예상 스코어는 2대 0입니다. 다음 경기 136번 아르메니아 대 루마니아 경기입니다. 일단 이 경기도 루마니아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68이고 335, 325 이렇게 배당 접점이 잡혀 있죠. 근데 이제 320 무랑 325 햄무가 있는데 이 경기는 그래서 루마니아 일반승 햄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0대 1입니다. 다음 경기 139번 A매치고요. 핀란드 대 스위스 대 핀란드 1.42 배당을 받았고 375, 560 배당을 받았어요. 이 경기는 일단 보시면은 1.42, 240 핸승 배당을 받았어요. 1.77 언더 배당이고요. 예상 스코어는 2대 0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142번 월드컵 예선이고요. 그리스 대 조지아, 조지아 대 그리스 경기고요. 일단 그리스가 1.47, 340, 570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요 경기는 일반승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핸디패 갖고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되는 거는 저는 역배, 조지아 역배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예상 스코어는 0대 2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아 역배, 핸디패, 언더. 언오바는 오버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일단 언오바는 좀 생략을 해, 오버 가능성이 조금 더 커 보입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 2입니다. 그래서 조지아 일반승, 핸디승, 오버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45번 월드컵 유럽 예선 리투아니아 대 이탈리아 경기입니다. 일단 뭐 이탈리아 자체가 1.04 배당을 받았고 7.60, 리투아니아 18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 배당 보시면 2프렌이에요. 2프렌인데 2.5 배당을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이탈리아 일반승, 리투아니아 2 핸디승, 3.5 핸디승, 3.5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 2 정도, 네, 1대 2 이 정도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1대 2나 0대 1 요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일단 3.5 배당이 언오버가 3.5 기준점이 주어졌고요. 그래서 언더가 예상이 되고 2프렌 2.5 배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149번 월드컵 북아일랜드 대 불가리아 경기입니다. 1.79 배당을 받았고요. 3배당 3.90 배당을 받았어요. 365, 335 배당 봤을 때는 뭐 일단 배당 접점이 안 잡혀요. 일단 144, 220 배당 언오버 봤을 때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무패, 이렇게 무패 사이드로 보여지는데 이 경기는 배당상으로 봤을 때는 무승부가 조금 더 가깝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무승부 또는 북아일랜드가 들어올 경우에는 햄무가 되겠는데 저는 이제 북아일랜드 승 없다라고 예상이 되고요. 일단 이거는 상대 전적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2승 0무 1패, 무승부는 없었고요.
북아일랜드 79년도, 78년도에는 이겼지만 08년도에 A매치에서는 불가리아가 이긴 전적이 있고요. 최근에 북아일랜드가 미국을 상대로 1대2 패배, 이탈리아 상대로 0대2 패배. 지금 뭐 승리가 없어요. 지금 불가리아도 마찬가지로 1대3 패배, 0대2 패배. 지금 뭐 비슷한 위치에 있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불가리아 역배보다는 이 경기는 무승부, 핸디패, 언더, 뭐 100% 생각하는 거는 그냥 언더 픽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 1입니다. 다음 경기 152번 보스니아 대 프랑스 경기입니다. 일단 790 415 128 배당을 받았고요. 배당상으로 보시면 프랑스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햄무가 예상이 됩니다. 1핸디가 주어졌고 2.5 언오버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예상 스코어는 0대1 정도, 그래서 언더가 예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일반승, 햄무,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55번 우크라이나 대 카자흐스탄. 우크라이나 일단 1.10, 600, 13.50 배당을 받았고요. 1핸디가 1.56 배당이고 2.5 마이너스 핸디캡이 2.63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2.5 언오버를 볼 때는 오버 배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반승, 핸승, 2.5 핸승, 오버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3대0 또는 그 이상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59번 몰도바 대 이스라엘 경기입니다. 일단 700 375 135 배당을 받았고요. 지금 배당 보시면은 이스라엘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0대1 정도 일반승 햄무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162번 월드컵 예선 스코틀랜드 대 페루제도 1.05 배당 720 17 배당을 받았고요. 2핸디승을 받았어요. 일단 스코틀랜드가 2핸디 배당을 받을 만한 그런 실력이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일반승도 모르겠으나 이건 저는 2마헨 2 마이너스 핸디패 2.35 배당만 추천하고 언오버는 2.5 언오버가 주어졌어요. 근데 오버 배당이죠. 근데 3.5 오버를 줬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오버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서 예상 스코어는 2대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일반승 2핸디패 3.5 핸디패는 당연하죠. 그리고 2.5 오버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66번 오스트리아 대 덴마크 경기입니다. 2.60, 3.05, 2.29 배당을 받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무패 배당이죠. 근데 프렘 보시면 1.44 무승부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 경기는 무승부 프렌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69번 안도라 대 헝가리 경기입니다. 17배당, 6.8배당, 1.06 배당을 받았고요. 148, 355, 520 배당을 받았어요. 이 경기는 1핸디를 주어졌죠. 3.5 햄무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0대 1입니다. 다음 경기 173번 잉글랜드 대 폴란드 경기입니다. 1, 2, 8, 4.55 배당, 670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잉글랜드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1.99, 345 배당을 줬는데 지금 배당을 보시면 2.05, 151 언더 배당이에요. 언더 배당이 주어졌고 예상 스코어는 2대 0, 1.99 핸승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77번 리히텐슈타인 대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가 이거 배당이 실화인가요? 저는 이 경기 무승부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핸디승, 이것도 2.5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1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배당이 이상한 것 같은데요. 1승 2무 2패네요. 상대 전적은 리히텐슈타인 상대로 뭐 그렇게 엄청나게 압도하고 이렇게 잘했다라고는 보기 힘들 수 있고요. 홈에서 리히텐슈타인 홈에서 치러지는 만큼 수비가 그래도 굉장히 견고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르메니아 상대로 0대2 패배, 독일 상대로 0대3 패배. 지금 올해 들어서 아직 아이슬란드 골이 없고 2실점, 3실점, 마찬가지로 1실점, 5실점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저는 이 경기 1대1 정도 무승부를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81번 월드컵 독일 대 북마케도니아 경기입니다. 1.01 9.5배당, 18.5배당을 받았고요. 독일이 뭐 질 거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1.01 배당, 배당 의미 없는 배당을 받았고요. 이 핸디 승 배당 보면 1.74, 390, 315 이렇게 배당을 봤을 때 3.5 핸디 배당 보면 165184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3.5 언더니까 3.5 핸디승은 당연히 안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2대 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 1, 2대 1, 3대 0, 2대 0. 상대 전적 혹시나 있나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전적이 없어요. 홈에서 뭐 다득점은 아니더라도 지금 3대 0, 1대 0 이렇게 하고 있고요. 지금 북마케도니아는 리히텐슈타인 상대로 5대 0 최근에 거둔 전적이 있습니다. 루마니아 상대로 원정에서 2대 3 골을 아예 못 넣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보면은 오스트리아 상대로도 넣고 라트비아, 슬로베니아, 조지아 상대로, 코소보 상대로, 이스라엘 상대로 이렇게 골을 좀 많이 넣고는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한 골 정도 넣거나 아니면은 독일도 다득점은 힘들어 보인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독일 일반승 햄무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3.5 언더입니다. 금요일 경기도 있나요? 네, 없네요. 이번 회차는 목요일하고 수요일 저녁이랑 수요일 새벽이랑 목요일 새벽 이렇게 이틀간 치러지는 국가 대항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배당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잘 적응하시고 바꿔서 이렇게 조합 잘 하셔서 베팅하시면 좋겠습니다. 조합 잘 하셔갖고 이번에도 좋은 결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